즐거웠던 술자리도 잠시, 다음 날이면 숙취가 파도처럼 밀려오는데요. 여러분은 해장을 할 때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라면, 해장국, 아니면 햄버거나 피자 같은 느끼한 음식들? 왜 우리는 숙취가 생기는 걸까요? 알코올은 우리 몸속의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수분뿐만 아니라 전해질까지 함께 빠져나가게 되면서 탈수, 전해질 부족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알코올에서 분해된 아세트알데히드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에 무리를 주고요. 따라서 해장을 할 때도 이러한 점들을 참고해야겠죠? 라면, 짬뽕, 햄버거, 파스타. 많은 사람들이 해장할 때 찾는 얼큰한 국물 혹은 기름진 패스트푸드는 과연 해장에 도움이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매운 국물이 혹은 느끼한 기름이 알코올 성분을 해독해준다고 믿고 있는데요. 사실 이 두 음식은 해장에 적합하지 않은 음식이랍니다. 그 이유는 매운 고춧가루나 향신료, 과다한 기름이 위장에 자극을 주기 때문인데요. 이미 아세트알데히드로 인해 예민해진 위장에 이러한 자극적인 음식이 들어가면 위염을 유발할 수도 있어 많은 의사들이 추천하지 않는 해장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해장을 할 땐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냉면, 콩나물국 등의 맑은 국물 요리 혹은 포카리스웨트와 같은 이온음료가 부족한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는 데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오늘의 정보와 함께 건강한 술자리를 즐기세요. 이상 오늘의 메디컬이었습니다.